야! 아, 왜 그래?
아, 부모님께 신고식 했으니까 우리 방에도 신고식 하는 거야.
야, 야, 나 빨리 짐 풀고 내려가야 돼.
아, 왜?
점심 차리신다잖아.
아, 어머니가 너는 짐 풀라고 했지 점심 준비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?
야, 야, 그래도 알아서 해야지. 이 집 며느린데. 빨리 비켜.
장병준 이영선의 아들 현우, 문수자의 딸 미수?
예, 아버지 전화하셨더라. 너 몇 시에 출발할 거냐고.
엄마, 영선이 아줌마 아들 현우가 조미수랑 결혼을 했어?
그래, 지난 금요일 날 결혼했어. 그 너희 집 파출받은 그 아줌마 딸이랑. 한영민이하고 한 줄 알았더니 뭐 안 했나 보더라.
현우랑 했다고?
아유, 누구랑 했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. 예, 어서 아버지한테 전화드려. 기다리신다. 서영아.
얌전하게 해왔죠, 사모님.
집에서 만든 게 아니고 다 전문적으로 이바지 음식하는 데서 사보내는 건데요, 뭐.
아유, 요새 이바지 음식을 집에서 하는 집도 있나요?
그러게요. 아줌마, 아줌마도 가실 때 좀 가져가세요. 그리고 나머지는 내일 회사 식당으로 좀 보내야겠어요.
회사 식당으로요?
아이고, 냉동시키면 맛이 없고 직원들 한쪽씩 맛이라도 보게 하는 게 좋겠어요.
아이고, 내일 직원들 입에 호강하겠네요.
이건 점심 식탁에 올려놓고요.
예. 누구세요?
택배 왔습니다.
뭔지 모르겠네.
사진이 온 것 같은데요?
아, 사진이 왔나 봐요.
뭐냐? 어, 아주머니 상 보세요. 이리 가져와 봐라.
네.
배달해달라고 했니?
네.
액자는 하나만 주문했니?
네.
너희 방에만 걸 거니?
네?
우리 방에도 네 결혼 사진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겠니? 그런 생각 안 들든?
아, 액자 하나 더 주문하겠습니다.
이렇게 큰 건 싫다. 좀 작은 걸로 해다오.
네.
내가 말하기 전에 니들이 먼저 그런 배려를 했으면 고마웠을 텐데.
죄송합니다.
언니 색깔 반짝반짝하게 하나씩 다 마리골드로 닦아줘. 어, 어, 네. 그래도 색 개수 맞춰서 줬어요? 네. 어, 그거는 카운터 뒤로 좀 놔주세요. 네.
됐어요?
됐어요. 미성 씨는 주방 일만 잘하는 게 아니고 홀 일도 잘하나 봐요.
나한테 그렇게 콩코풀이 끼워도 되는 거예요?
콩커풀 안 꼈어요.
잘 돼가나?
어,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것 좀 받아. 예쁘게 좀 잘 좀.